빛나는 성과 행복한 군민. 민선 사 기부터 민선 오 기까지 백칠십팔 개 분야에서 백육십오억 원에 이르는 상사업비를 받아 선진 자치단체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다져나가고 있는 영암. 경관대상에 빛나는 창조 경관도시이자 농가 호당 총생산액 전국 이 위에 빛나는 신농업시대의 선도군 영암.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사일 한국공공자치연구원에서는 전국 여든네 개 군 가운데 영암군의 자치경쟁력 지수가 종합부문 전국 일 위라고 발표하였고, 일월 이십육일엔 서울대학교 대학원 조사 결과 행복도 전국 칠 위라는 낭보가 날아들었습니다. 탁월한 행정력과 결단력, 그리고 열정적인 추진력을 인정받아 이처럼 빛나는 성과를 거둔 영암군. 그러나 이 모든 수상의 영광 뒤엔 영암 군민들의 성원과 사랑 속에 군 산하 구백여 공무원들의 땀과 노력이 있었다는 것을 김일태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또다시 영암을 위한 더 큰 봉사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. 일로서 죽는 날까지 보답하고자 합니다. 중단 없는 전진으로 국민 모두가 잘 사는 풍요로운 새 영암을 반드시 이룩하기 위해 결자해지의 심정으로 다시 한번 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정의가 들꽃처럼 만발하고 국민들이 보다 살기 좋은 풍요로운 영암, 전국 으뜸의 자치단체 기찬 새 영암을 만들어갈 것을 약속합니다. 영암 군민을 모시고 김일태가 함께하고자 합니다.